우리 평양 모란봉 편집사 현지 촬영단은 세인의 커다란 관심과 이목을 모으고 있는 여기 과학기술전당을 소개하기 위하여 이것을 찾았습니다.
예로부터 쑥이 많아 쑥섬으로 불리우던 이것이 오늘날 우리 당의 과학기술 중시 사상, 전민 과학기술 인재화 정책에 또 받들려 과학기술 전당이 일도섬으로서 이렇게 과학의 섬으로 천도개백되었습니다.
연 건축 면적이 십만 육천육백 평방미터인 과학기술전당은 본관과 야외 과학기술 전시장, 오백 석 능력의 숙소로 이루어져 있으며 야외의 미래 에너지 구역과 학습터, 분수공원이 구색에 맞게 꾸려져 있습니다. 펜 모양의 상징탑은 여기가 과학과 기술을 배우는 전민학습의 대전당이라는 것을 형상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과학기술전당 본관의 모양은 전자기도를 의미하는 세 개의 타원체들이 한 층씩 겹쳐 거대한 원자구조 모양을 이루고 있습니다. 또한 전당의 상징 마크도 이렇게 원자구조에 사람의 눈을 밀착시켜 놓음으로써 미지의 과학의 세계를 개척해 나간다는 의미를 강조해주고 있습니다. 그럼 전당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전당에 들어와 보니 너무 황홀해서 뭐 어떻게 표현할지 모르겠습니다.
예, 우리 과학기술전당을 찾는 모든 사람들이 다 감탄합니다.
예, 이렇게 허리구에 휴식 장소까지 꾸려놓으니 참 독특합니다.
원래 여기는 빈 공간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지난해 시월 이십칠일 완공된 우리 과학기술전당을 찾으신 경애한 원수님께서는 이곳 중앙홀에 이르시오 이렇게 아까운 공간을 그대로 두지 말고 신문 보는 장소와 휴식 장소도 꾸려놓아 이민들이 편의를 도모해주도록 하셨습니다.
예,
이렇게 양옆에 휴식 공간을 꾸려놓으니 우리 과학기술전당이 완전히 새로운 느낌이 들고 더 품이 있어졌습니다.
예, 그렇습니까?
예.
과학기술전당은 지하 일 층, 지상 사 층으로 되어 있으며 매층에는 독자들의 과학연구와 탐구활동이 필요한 모든 조건과 환경이 최상의 수준에서 꾸려져 있습니다. 이곳 봉사자들의 말에 의하면 전당을 다 돌아보자면 이, 삼 일은 실이 걸린다고 합니다. 여기 일 층에는 과학기술 발전 역사관과 어린이 꿈관, 장애자 열람실, 그리고 임시전시장과 과학영화관, 학술토론회장과 율동영화관이 있습니다.
여기 과학기술 발전 역사관은 모두 세 개의 구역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이 민족사 구역에서는 인류 사회의 첫 시기에 벌써 세계 오 대 문화의 하나인 대동강 문화를 창조하고 빛내온 우리 선조들의 슬기로움을 직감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추국이, 고려자기, 금강사탑과 석굴암, 고려 성균관 등 민족의 자랑찬 창조물들을 통하여 사람들은 남달리 청명하고 지혜로운 조선민족의 우수성을 잘 알게 되고 민족애를 깊이 간직하게 됩니다. 조선 봉건 왕조 시기에 창안된 이 신기전기 화천은 우리 민족의 높은 무기제작 기술과 애국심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강력한 자위적 무장력의 하나인 방사포의 조상이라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이 현대사 구역에서는 천구백사십오 년 조국 해방을 전후한 시기 민족의 창조물들과 당의 영도 밑에 비약적으로 발전하여온 주체과학기술의 전면모를 직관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초고전력 전기로는 강선의 노동계급이 우리의 힘, 우리의 기술, 우리의 자원으로 만든 자력갱생의 산물입니다. 여기에 전시되어 있는 승리자동차며 굴착기, 불도저를 비롯하여 수많은 자강력의 산물들을 보면서 우리는 사대와 외세의 의존은 망국의 길이며 자강의 길만이 혁명과 건설의 활로를 열어나가는 길이라는 것을 다시금 깊이 새겨안게 되었습니다.
여기 세계사 구역에서는 인류가 창조한 첫 발명품들과 가치 있는 연구 성과들, 세계 과학기술 발전에 크게 이바지한 과학자 기술자들에 대한 자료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일 층에서 특별히 이목을 끄는 것이 바로 여기 어린이 꿈관입니다.
우리 어린이 꿈관은 모두 네 개 구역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매 전시구역에서는 어린이들에게 과학에 대한 상상력과 관찰력을 키워주는 수많은 저작형 전시물들과 유희기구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 어린이들은 직접 저작도 해보고 유희기구도 타보면서 학교에서 배운 이론들과 원리들을 생활에 실제 써먹을 수 있는 산지식으로 더욱 견고하게 습득해가고 있습니다.
학생 너무 지금 뭐합니까?
전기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전기가 생산되는 것을 이렇게 직접 보니 정말 신비하고 사견합니다.
과학의 동산과 자연탐험 전시구에서 우리 학생 소년들은 자연에 대한 보다 풍부한 지식과 과학의 세계에 대한 강렬한 탐구심을 키워나가게 됩니다.
재미납니까?
재미납니다. 나도 재미납니다. 이렇게 훌륭한 과학기술 전당에 우리 아이들을 위한 과학 환상의 동산, 행복의 동산이 꾸려져 있는 줄은 우리 부모들도 미처 생각지 못했습니다.
신비한 환상의 세계에 빠져 시간 가는 줄 모르는 저희들의 모습에는 세계적인 인재 강국으로 솟아오르는 우리 조국의 내일이 그대로 오려 있습니다. 여기는 장애자들을 아끼고 위해주는 어머니 우리 당의 사랑이 그대로 오려있는 장애자 열람실입니다. 여기서 장애자들은 사소한 불편도 없이 희열에 넘쳐 과학기술을 습득해 나가고 있습니다. 일 층에서 과학기술의 역사를 돌이켜보며 환상의 나래를 펼쳤다면 이 층에는 또 어떤 과학의 세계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겠는지. 우리는 지구를 박차고 힘차게 날아오르는 은하 삼 호를 보며 이 층으로 향했습니다.